도하 안녕하십니까, 캠핑헌터입니다. 네, 이번 주에는 코치맨 오라이언 21RS의 저희 차량은 트루마 히터가 달려있지 않아요. 왜냐면 2017년도 초기 전기형 트루마 콤비가 달려있지 않아요. 저희 예전에 카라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트루마 콤비가 보통 기본적으로 많이들 달려있는데 얘는 이 다음 형부터 보통 2012도 좀 약간 18년 요 정도부터 트루마 콤비가 달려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일반 가스 히터가 달려 있는데 아무래도 가스는 계속 제가 이제 충전을 하러 다녀야 되는 좀 불편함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프로판 가스 같은 경우에 계절도 많이 타고 하기 때문에 무시동 히터를 지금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대로 무시동 히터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MD홍에서 이 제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장착을 해보고 이 열량이 얼마나 대단한지, 뭐 물론 이제 경유를 통에다가 조금 싣고 다녀야 되는, 하지만 걔는 바깥쪽으로 조금 빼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어떻게 장착을 하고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찾아온 캠핑 헌터의 구독자 이벤트. 네, 유튜브 댓글란에 MD홍을 적어주시면 구독자 한 분을 추첨해서 오푸드마켓에서 삼겹살 2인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댓글 고고싱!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MD홍에서 제작했기 때문입니다. 연료펌프의 저소음, 그리고 방수 커넥터로 인해서 안전성, 그리고 KC 인증까지 획득한 안전성이 뛰어난 그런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BLDC 모터를 통해서 모터의 소리가 굉장히 적습니다. 제품 박스를 오픈해 보시면 제품 히터 본체를 뿐만 아니라 이렇게 흡기 필터, 그리고 저소음 연료 펌프, 그리고 리모컨, 그리고 리모컨을 사용할 수 있는 이 계기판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 필터와 소음기, 그리고 연료관과 토출구의 전선 뭉치까지 이렇게 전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도 작업을 시작하자마자 저의 코치맨, 고통받는 코치맨이죠. 구멍을 뚫고 시작을 합니다. 구멍을 하부 쪽으로, 전선이 없는 쪽으로 해서 구멍을 크게 내고요. 당연히 이렇게 청소하면서 계속 작업을 진행하는 그런 시퀀스로 진행이 됩니다. 홀소로 이렇게 작업을 구멍을 뚫은 이후에 나머지 부분은 그라인더로 전부 다 갈아줍니다.
1차 hole saw 가공으로 구멍을 뚫어주고 2차로 그라인더로 가공을 해준 부위에다가 마무리 작업으로 이렇게 실리콘으로 마무리 작업을 해줍니다. 이쪽 안쪽 부분이 아무래도 홀이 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단열도 생각해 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작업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코치맨은 상부와 하부 사이에 이렇게 단열재가 스티로폼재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아무래도 마감을 든든하게 해줘야 나중에 열기가 뜨거운 이 md홍 무시동 히터를 제대로 장착한 다음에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겠죠. 실리콘을 건으로 듬뿍 쏘아준 다음에 실리콘 헤라로 이렇게 마감을 해줍니다. 그래서 스티로폼 부분이 드러나지 않게끔 마감을 단단히 해줍니다. 실리콘 작업과 동시에 이 본체를 들어줄 수 있는 블락을 두 개를 제작해 가지고 따로 미리 준비해 놓고요. 본체에도 이상이 없는지 먼저 한번 확인을 합니다. 동봉되어 있는 기본 블락 틀이죠. 블락 틀을 조립을 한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장착할 수 있게끔 기초를 다져줍니다. 거기에 흡기 필터 닿는 라인, 호수 라인이죠. 호수 라인과 그리고 이제 배기 쪽에는 실리콘 단열 호스를 이렇게 감싸 가지고 단열에 마감을 한 상태로 장착을 해주게 됩니다. hole saw 잭으로 구멍을 뚫은 깊이만큼 이 지금 단열재를 보강을 한 그런 상태입니다. 흡기와 배기관 그리고 케이블들은 아래로 쭉쭉쭉쭉 잘 내려주고요. 대신에 아래로 선을 내릴 때 나중을 생각해서라도 흡기와 배기가 닿지 않게끔, 그리고 이제 기름 라인 주의하셔야 됩니다. 기름 라인과 배기 라인이 닿게 되면 아무래도 화재에 취약하기 때문에 이거를 분리해서 처음부터 내려놓는 거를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장착은 이렇게 블락을 이용해서 혹시나 해서 지금 한 5cm 정도 위로 이렇게 띄워놓은 상태고요. 이제 차량 하부로 내려가서 선 정리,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나머지 선 쭉쭉 내리는 쪽을 마감을 잘 하고, 그리고 흡기와 배기 라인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닿지 않게 기름 라인도 선 정리를 먼저 하고 차에다가 또 구멍을 뚫어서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 기름통이에요. 기름통이 이렇게 10리터짜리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세로로 얄쌍하게 돼서 저는 이 차량 왼쪽에다 이제 벽에다가 붙이는 작업을 할 거고요. 대신에 이 지금 기름 라인을 구멍을 뚫는 거를 확인할 때 이렇게 철사를 이용해 가지고 끝쪽 피스를 단단히 고정하는 방법을 습득해야 됩니다.
만약 그게 안 되면 이 기름 라인의 마지막에 들어온 엔드 라인을 그냥 기름통 안에다가 그냥 넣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정확하게 끝 라인까지 기름을 전부 다 이제 소모하면서 사용하려면 요 작업을 하는 게 아무래도 정석이겠죠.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업체에다 맡겨서 이 작업을 하는 것을 진행했습니다. 기름통은 코치맨 하부에 있는 수납함 한쪽 구덩이를 이용을 했고요. 거기에다가 또 구멍을 뚫어서 고정을 했습니다. 연료 펌프와 그리고 연료 필터 그리고 소음기를 이렇게 각각의 위치를 잡아가지고 고정을 해줍니다. 대신에 이 흡기 라인 그리고 배기 라인이 차량 전면 쪽을 보지 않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이제 토출구와 온풍관 헤드를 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저희 캠핑카에다 이렇게 구멍을 뚫게 되는데요. 구멍을 뚫으면서 가장 라인이 짧게끔 토출구를 저는 설치하려고 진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가스 히터를 쓰는데 이 지금 md홍 무시동 히터를 서브로 사용하려고 하기 때문인데요. 이거를 이제 전면 쪽, 저희가 이제 문 입구죠. 문 입구와 그리고 앞쪽 운전석 쪽에 그 추위를 커버하기 위해서 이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md홍 히터에는 강제 펌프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연료 버튼을 길게 꾹 누르면 2초 동안 누르면 강제적으로 펌핑을 해주기 때문에 연료가 공급이 잘 되고, 다른 무시동 히터처럼 이렇게 알람이 나면서 두 번, 세 번 틀어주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렇게 md홍 무시동 히터 장착 및 그리고 장착해야 될 때 주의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개인이 이렇게 설치하기가 너무 힘든 작업이더라고요. 이 히터를 쓰면서 저희 가족이 어떻게 이 겨울을 따뜻하게 지내는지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잉!
구독, 좋아요 꾹!